오늘은 캐서디 운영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캐서디는 헤드라인 잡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근거리에선 좌클릭과 근접 콤보를 날려주시고 좌클릭, 구르기, 좌클릭으로 하나의 콤보를 완성합니다. 중거리 딜러이기 때문에 엄폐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캐서디의 핵심은 거리 조절인데요. 너무 멀리서 딜하면 굉장히 약합니다. 방벽을 들고 있는 적은 주변의 섬광탄을 터뜨리세요. 혹은 난사를 통해서 빠르게 방벽을 녹여줄 수도 있습니다. 석양 쏠 때는 좌클릭을 쏘고 그 다음에 궁을 써주세요. 혹은 장전 캔슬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전에서 보도록 할게요. 적이 나올 만한 곳에 에임을 가져다 두세요. 섬광을 적 탱커에게 맞춰서 진입 타이밍을 뺏어줍시다. 캐서디의 포지션은 근거리에서 중거리의 그 사이가 적당합니다. 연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 발씩 맞춰주세요. 못 맞추는 것보다 천천히라도 맞추는 것이 훨씬 더 이득입니다.
연기 나는 거 보여?
내 포지션이 안전하다면 잠시 멈추고 쏘는 것도 좋습니다. 섬광은 적 주변부에다가 맞춰주면 좋습니다.
연기 나는 거 보여?
방금 건 당신께
확보 완료.
야생마를 묶어둘 수 없.
적의 후방을 치는 것도 좋은 루트입니다.
거점에 내 이름을 새기고 있어.
궁을 쓸 때는 내 주변이 안전한지 한번 확인해주세요.
나한테 맡기라.
움직이지 마세요.
탱커는 난사로 빠르게 녹여주세요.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다음은 화물맵에서 보겠습니다.
자업자득이야.
원거리에서는 약하기 때문에 무시하고 전방을 지원해주겠습니다.
뜨거운 연기 나는 거 보여?
쓸데없는 잡무빙은 명중률을 떨어뜨립니다.
冻住，不许走！
만만한 상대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내일까지 올라갈 거다.
다음은 적의 다이브 영웅이 많은 경우입니다. 이때는 뒷라인을 지키면서 들어오는 적을 받아먹겠습니다.
신세를 졌군.
좀 나아지셨나요?
석양이
석양은 여러 명을 죽일 생각보다 확실히 한 명을 자른다는 느낌으로 써주세요.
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
마지막으로 캐서디 할 때 좋은 몇 가지 에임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임이 맞지 않을 때는 잠시 휴식해주세요. 두 번째는 쏠 때는 잡무빙을 줄이고 신중히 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연사하지 마시고 한 발씩 끊어 쏘세요. 지금까지 캐서디 운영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